안녕하세요. 이차전지 산업과 자동차 산업 관련 기업들을 끝까지 추적해서 분석해 전달해드리는 멘토 한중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도와드릴 기업은요, 바로 이 화신정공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이 이 화신정공 관련해서 과연 어떤 부분들을 좀 궁금해 하실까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주가가 오르느냐 횡보를 하느냐 내려가느냐, 이런 주가 방향성이 사실상 가장 첫 번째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주가 방향성을 알아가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있죠. 바로 어떤 것이냐, 이 화신정공이라는 기업이 어떤 사업을 진행을 하고 누구에게 납품을 진행을 하고 있고, 과연 지금 납품하고 있는 이 제품들, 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 미래에도 과연 성장성이 있는 미래 가치가 있는 먹거리 산업을 진행을 하고 있느냐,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겠죠. 이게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한다면은 화신정공에 대한 어, 기업 가치 상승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거를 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 화신정공 관련해서 팩트 체크를 좀 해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것들 댓글란에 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도 참고를 해서 끝까지 파헤쳐서 여러분들 궁금증이 모두 해소가 될 때까지, 이 제가 애널리스트지만 이 기자 정신을 가지고 끝까지 분석해서 어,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소시켜 드릴 거니까요. 저 멘토 한중이 끝까지 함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화신정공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지배구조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뭐 상장되어 있는 거는 화신과 화신정공이죠. 화신도 제가 분석 영상을 따로 남겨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신 검색하시면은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화신 검색하시면은 어 제가 또 화신 분석한 영상 나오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화신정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 화신정공 어떤 기업이냐? 바로 자동차 샤시 제품을 어 생산하고 납품하는 업체죠. 자, 우리가 뭐 이 샤시가 어디 들어가고 뭐 하는 제품이고 이런 거는 사실 정확하게 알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분석해드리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그 부품들 자세하게 모르셔도 됩니다. 다만 그 제품이 어디에 납품이 되고 있고 미래에 그 제품이 과연 어 성장 가능성이 있는 제품들을 하는지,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이동하고 있는 이런 패러다임 속에서 사업 방향성을 제대로 잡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이 화신정공 같은 경우는 어 딱히 내연기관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전기차에도 들어갈 수 있는 제품들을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은 없다라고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건 논외지만 그 뭐야, 이 화신, 화신정공은 어, 스펙합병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루어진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 그냥 지식으로만 <laughs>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재무를 좀 살펴보면은 무난합니다. 매출 성장도 어느 정도 이뤄지고 있고 영업이익도 올라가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무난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다이나믹한 상승을 보여주진 않아요. 왜냐면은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재무를 봤을 때, 그리고 이런 기업을 봤을 때 어떻게 좀 어떤 거를 좀 봐야 하느냐, 바로 이슈들이죠. 이 화신정공이 여태까지 주가 상승이 이루어졌던 이 상황 속에서 과연 어떤 이슈들을 가지고 주가 상승이 이루어졌는지 그 부분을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한다. 그러면은 이 화신정공이 현재까지 주가 상승이 이루어졌던 게 어떤 것이냐? 바로 자동차 전방산업의 호황기죠. 그리고 이 자동차 전방산업이 호황이 이루어져야지 부품회사로 낙수 효과가 이루어지면서 부품회사도 매출이 증대가 되면서 기업 가치가 올라가고 주가 또한 상승을 하게 되죠. 자, 여태까지 화신정공 또한 그렇게 주가 상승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주요 납품처가 어디예요? 현대모비스죠. 현대모비스고 현대차, 완성차에는 현대뭐 기아가 있겠죠. 보면은 현대차의 어, 이천이십삼 년 매출을 좀 실적 상황을 보면은 매출 증대가 이뤄지고 있는 상황이고 사십이조를 기록을 했을 때 부품주 또한 주가 상승이 굉장히 크게 이루어져 왔습니다. 현대차가 엄청난 실적을 보여줬다. 역대 최대 실적을 보여줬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부품주들 또한 주가 상승이 이루어졌지만 화신이 좀 더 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화신정공은 어, 좀 미비한 상승을 보였고 완만한 상승을 보였다라고 한다면은 화신 같은 경우가 더 주가 상승이 크게 나왔다. 여러분들 이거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내년에 이 자동차 시장 판매 전망을 좀 살펴보면은 아마 어, 미국 쪽, 그 중국도 그렇겠지만 이 미국, 유럽, 중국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할 겁니다. 현재까지 유, 원래 유럽 쪽 시장이 굉장히 컸어요. 하지만 어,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미국 쪽에서 시행을 진행을 하게 되면서 북미 시장이 현재 커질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북미 쪽에 공장을 엄청나게 짓고 있습니다. 왜? 어, 세금 혜택을 받으려고요. 보조금이랑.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 북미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 북미 쪽에 진출해 있는 회사에 납품하고 있는 부품 회사 쪽이 매출이 증대가 이루어질 겁니다. 하지만 현대차 또한 세계 글로벌 시장을 어, 그 침투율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도 함께 봐야 한다. 이런 전방, 전방 산업도 함께 봐야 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화신정공은 또 정치로도 엮여져 있습니다. 정치 테마로도 엮여져 있어요. 정치 테마로 누구랑 엮여져 있냐? 바로 홍준표죠.
영상 촬영상 제가 뭐 반말을 하고 호칭을 빼는 것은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홍준표 관련주로 엮이면서 주가 상승이 그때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이상 주가 상승이 강하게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하지만 현재 홍준표 의원이 어, 좋지 않은 상황이죠. 일부 노이즈가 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국민의힘 당 내에서도 어, 좀 밀려나고 있는 추세라고 좀 봐야 되나요? 아무튼 어, 좀 정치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발언을 하기에는 좀 조심스럽지만, 원래 이 총선, 총선쯤이 다가오면은 관련주로 엮여서 부각을 받습니다. 이런 부분은 단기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고, 이거를 왜 말씀을 드렸느냐, 이 정치적으로 엮여서 주가 상승이 이루어진 구간들 있잖아요. 이 구간들은 이 수급이 굉장히 꼬여있기 때문에 이 구간들을 뚫고 가기가 좀 힘듭니다. 웬만하면은 웬만해서 뭐 실적이 강세거나 이런 거 아니면은 이 물량들을 악성 물량이라고도 하기 때문에 악성 물량들을 소화하고 올라가기에는 이 화신정공의 이슈들, 재료들이 좀 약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구간 물량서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어 정치 테마주로는 또 어떻게 엮일지, 그리고 앞으로 이 실적 부분, 그리고 전방산업 관련해서도 어떻게 주가 흐름이 나와줄지는 차근차근 차차 그 기간 동안 제가 이 화신정공을 끝까지 어 분석을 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전달을 좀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뭘 봐야 되는지에서 좀 말씀을 드렸다라고 한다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차트를 좀 가지고 와서 어떤 구간들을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구간들인지, 뭐 지지 구간들 아니면은 주가 상승이 이루어져 왔을 때 어느 구간에서의 저항대 구간을 우리가 살펴봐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차트를 좀 해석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니까요. 그리고 당일 이렇게 좀 유의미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은 수급까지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떤 특정 증권사에서 물량을 가져가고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도 제가 세세하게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기대해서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다음 영상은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더욱더 세심하게 더욱더 많은 분석 영상을 가지고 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저 멘토 한중이 열심히 추적하시면서 여러분들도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